네, 안녕하세요. 수면TV입니다. 네, 환수계약 이후로 처음으로 새로운 게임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냥 한번 해보고 재밌으면 하고 재미없으면 안 할 게임, 히어로즈 킹덤이란 게임입니다. 해보, 일단 닉네임을 입력할게요. 닉네임은 수면TV. 음, 출석 체크죠. 이벤트입니다. 뭐 칠 일 체크까지 갈련지 모르겠. 취소, 취소, 취소. 오늘 처음 하기 때문에 뭐가 뭔지 모릅니다. 그냥 한번 같이 알아봅시다. 한번. 빈검의 지배자 아리스 육성이네요. 음, 음, 역시 무슨 게임이든 역해가 중요합니다. 반박 불가죠. 아, 역시 좀 렉이 걸리네요. 제 폰은 제가 사양이 안 좋은 폰이라서 이런 거 넘길게요. 어차피 저 이런 거 스토리 잘 안 보니까 그냥 게임상만 봅시다. 우리 우측 아이콘을 터치하면 영웅을 소환할 수 있대요. 옵션에 들어가서 설정에서 화질을, 그래픽을 낮춰야 되겠습니다. 뭐야? 네, 튜토리얼이 참 방대하네요. 두 배속. 정령, 정원의 여왕 넬피아. 남캔 없는 건가요? <laughs> 두 배속. 빠르다. 한 배속, 두 배속, 한 배속, 두 배속, 한 배속, 두 배속, 한 배속. 너무 빠르잖아. 장난은 그만하고 빨리 봅시다. 빨리 넘기고 싶은데 스킵이 없네. 응.
어디 가는 거야? 갑시다. 그거 같네요. 몬스터 길들이기나 세븐나이츠 같은 그런 유죠. 요즘 조금 유행했었던, 요즘은 모르겠는데 제가 이런 게임은 근데 그렇게 초반에는 즐거워하는데 좀 중반쯤 가면은 좀 지겨워하는 편이라서, 자동사냥이니까 뭐 육성 뜨면은 좋아하겠죠. 뭐야, 튜토리얼이 꽤 기네요. 아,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딴 게임과 같이 월정액 상품이 있죠. 싸게 파는 거. 대신 한 달 동안 와야 됩니다. 튜토리얼 완료 시 삼성 영웅과 보석 열 개를 획득할 수 있대요. 하긴 당연히 해야죠. 음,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뽑기하고 끝내도록 하죠. 재미도 <clears throat> 아, 아닙니다. 재, 재미가 있겠죠. 혹시 모르니까 말 조심해야 됩니다. 입 조심해야죠. 재밌겠다. 와, 이런 게임은 난생 처음이에요. 정말 재밌어. 캐릭터들 다 예쁘고. 어, 막 사라고 시키네. 어, 나 호, 호, 호갱인가? 아까 나온 카슈죠. 네, 아까 영상에서 나온 카슈. 육성이네요. 육성은 정말 육성하기 진짜 힘들어요. <clears throat> 아, 갑시다. 시작했네요.
튜토리얼 auto auto 무슨 게임이든 오토가 진리. 이래서 이런 게임류가 좀 지겹다는 거죠. 오토니까 그냥 지켜만 모으면 됩니다. 뭐 물론 난이도에 따라서 직접 컨트롤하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오토죠. 스킬도 한번 써볼까요? 트랩, 트리플 플래시. 네, 좋습니다. 일단 뭐 괜찮네요. 제가 이런 류의 게임은 딱 한, 하나 해봤어요. 딱 한 가지. 그게 몬스터 길들이기였는데 그것도 하다가 한 이 주 했나? 일 주 했나? 네, 별로 안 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내가 지금 찍고 있는 환수계약은 이십 몇 일인가 지금 한 달이 다 돼갑니다. 그만큼 재밌습니다. 간간히 스킬도 써주고요. 누르면 혹시? 역시 몬스터 길들이기 해본 사람은 알죠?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혹시나인데 혹시나네요. 아니 혹시나인데 역시나네요. 쿠야 어이쿠야 어이쿠야 이럴 순 없어. 오브 다섯 개. 오브? 아니 다이아몬드 다섯 개. 다음은 튜토리얼이 끝나지 않았네요. 그래요. 그 뭐지? 클래시 오브 클랜? 합친 거 비슷한 것 같네요. 자원을 먹고 어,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오, 우편지기가 꽤 그, 하네요. 음, 열다섯 개네요, 총. 모두 받기 하겠습니다. 뭐 어쩌라고 안 할 거야. 우편 봐야지. 또 new 있는데. 입장권 받기, 뽑기, 삼성 영웅권. 과연 뭐 나올까요? 역해였으면 좋겠는데. 아, 제일 싫어하는 남자도 여자도 아닌 동물입니다. 남자 같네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없나? 뽑는 게 없나? 상점.
봅시다. 고급 영웅 뽑기 다섯 개가 백이십다섯 개, 하나 뽑는데 삼십 개나 드네요. 어이, 많이도 든다. 와, 많이도 드네요. 오, 무료 구매 가능. 모아봅시다. 여자, 아, 아. 사실 제가 동물을 좋아합니다. 안 말했지만 동물을 좋아해요. 계속 계속 나오는 것 같네요. 아, 진짜. 오, 입장권 보석. 그래요. 얼마인지 봐야 돼요. 한번 뽑는데 삼십 개인데 삼천 원 정도 드네요. 한 사천 원? 그래요. 그럼 뽑아볼까요, 한번? 자, 쿠폰이 있거든요. 음, 입력하려면은 옵션, 게임 옵션부터 일단은 하루 낮추겠습니다. 아, 좀 걸린다네요. 그러면 일단은 음, 이벤트 쿠폰부터 입력합시다. 짠! 선물이 지급됐습니다. 어디 있지? 여긴가? 오호, 이벤트 쿠폰 오십 개. 두 번 뽑을 수 있네요. 상점 갑니다. 첫 번째 뽑기 스타트! 과연? 아, 그래요. 제가 아까 말했죠? 저는 동물을 좋아합니다. 동물을 좋아해요. 진짜 한 번 더 동물 좋아해. 한 번만 더 나와라. 해골은 안 좋아합니다. 정말 이 게임은, 이 게임은 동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작자가 절대로 인간은 안 줘요. 으이씨, 왜 이래 이거. 쓸데없이 렉 걸리죠. 아, 정말이지. 저 리뷰는 끝났습니다. 하, 그래요. 그래도 얻은 거 한번 써보고 끝내도록 하죠.
음, 뭐야. 이거 두 명밖에 못 넣나? 아까 얻은 게 이건가? 얘죠. 삼성 팀 등록. 여기 세 명, 최대 세 명인가봐요. 예, 카슈를 빼고 이 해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저는 사람이 좋습니다. 대충 이렇게 하고 돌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이건 아까 주더니 이제 못 안 줘? 자동 스킬 됐고 모험 시작. 그냥 모험 시작. 저는 오성과 육성은 한수 계약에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동물은 저의 사랑이죠. 그렇다고 믿는 사람은 없겠죠? 좋아합니다. 싫어하진 않아요. 게임에선 싫어합니다. 오, 그래도 세네요. 삼성값을 하는 것 같아요. 원거리 딜러인데 독도 걸고 이거는 쌌다. 움직이지 마. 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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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음, 피해요 독화살. 그래요. 참 아기자기하네요. 어, 여기서 이제 터치로 바꿔줍니다. 귀여운 놈으로. 오, 공속이 빨라요. 어, 넝쿨 채찍 씨앗 날리고 난리 났어요 지금. 넝쿨 채찍 씨앗 날리고 씨앗 씨앗 씨앗. 그리고 여섯이 또 바꿔줍니다. 얘도 원거리네요. 혹시 얘가 죽어서 저 해골이 <clears throat> 족쇄화살. 오, 기절. 이거는 수류탄. 정말 미안한데요. 정말 잠옵니다. 자, Fire in the hole 바꿔줍니다. 어, 못 바꿔요. 시간 날라갑니다. 자, 이런 거는 무조건 중간이죠. 역시.
하긴 첫 클리어하면 다섯 개 주는데 지금 이제 이십 개 정도 있는데 두 개만 더 깨서 한번 더 뽑고 끝낼까요? 음, 아니네. 열 개 있네. 그냥 하지 맙시다. 그게 몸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정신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네요. 정말 정말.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는 딱 이겁니다. 우편 아저씨, 아, 우편 아가씨 제일 마음에 들죠. 나머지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요. 뭐 여기까지가 킹덤 히어로즈 리뷰였고요. 저는 새로운 게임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